안녕하세요. 엉뚱한 유아들의 다솜이 시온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솜이는 산들소리수목원에 놀러갔어요.
우와. 기분이 어때요?
처음으로 눈썰매를 타봤는데 재밌고 무서웠어요.
너, 얘, 얘한테도 이쪽에다.
토끼 먹이도 주었어요. 냠냠냠냠냠 정말 잘 먹었어요.
그렇지. 어이, 잘 먹나.
아, 내 땅했어.
염소만 줘, 염소.
엄마 땅했잖아, 이쪽에. 검정 토끼.
근데 우리 염소 먹이.
와, 염소다.
이뻐라.
아빠가 먹이를 주니까 정말 잘 먹네. 음에.
뭐 또 줘? 얘 뭐, 이렇게, 이렇게.
저 망, 망으로 줘봐.
나,
안 돼, 안 돼, 무서워.
아니, 얘네들은
나 볼래.
얘가 다 먹어야지 쟤들이 먹을 수 있나 봐.
걔 다 먹으려면 다, 다 줘야 돼.
윽, 염소.
저리 가, 이제.
너 또 먹겠다.
친구 먹이게, 친구.
안 돼, 안 돼. 토끼 줘야 돼.
일로 오라는 줄 알아.
저희가, 저희.
그만 먹어, 너는.
야, 너희들은 바닥에서 먹어. 와, 걷는 것 봐.
던져줘봐, 저기다.
아, 에, 어, 자, 어.
그래, 그래. 그렇게 먹어라.
나도 던져줄래.
이럴 거야?
토끼가 기다리고 있어요.
와, 나 이거 다 들려면 시간 걸리겠는데? 먹어, 먹어. 먹어, 토끼. 빨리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어. 나 이빨 봤어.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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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너무 안 길어서 이렇게 조금 먹이죠.
망토에서 던져. 어, 먹어.
토끼는 당근을 먹어야지 우유를 먹어.
토끼.
어, 새끼, 새끼. 음.
싸우고 있어요.
애기 먹어라, 애기. 자가, <laughs> 자가 물었어.
시온이 작가도 물었어요.
뭐야, 엄마 알아 하나 줘봐. 먹. 우리 애기 먹어라. 얼른, 얼른. 어휴, 먹었다. 또 줘봐. 너 거기서 먹일 때 엄마가 얘 먹이면 되겠다.
애기 토끼. 아야! 야! 아이! 아야! 겨우 이만큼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요.
어디 볼까요? 오.
벚나무가 있네요. 다, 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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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우와! 예쁜 뚫던.
다 마른 것 같아. 아까
어, 아직, 엄, 저기 좀 봐요.
어디? <gasps> 저 올라갔어?
올라갔어요.
우와, 동상 같아.
가만히
저 어떻게 올라갔대?
올라가 있어. 우와, 밀어줬으면.
밀어줄까요?
정답 청년이 왜 안 오지? 와, 재미있다.
어어어, 야야야야, 스톱, 스톱.
내려온다.
어, 그네, 그네 금지였어. 스톱, 스톱. 내려, 내려.
어, 다솜이 한번 지나가 볼게요.
네.
와, 여기 진짜 잘 지나가네요.
거기 보통 몸매
와, 잘 지나갔네요.
육십 대, 오십 대.
여기는 한번 이 부분 지나갔어요. 이렇게 더 빠른 것 같아요. 들어갔어요.
네.
아니, 생각하니요. 여기도 들어가고요. 여기도 들어가고요.
<laughs>
여기도 들어가고. 다솜이 한번 먹을게요.
또 갔어요.
자, 여기 새로운 거 있어.
어, 이게 뭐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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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어, 여기는? 어, 어, 알겠다. 여기는 나와보세요. 오, 여긴 날씨. 여기는 길쭉하게 보이고, 여기는 원래 정상대로 보입니다. 어,
아니.
여기 얼었어요. <laughs> 너무, 너무, 우와, 저기도 있어요.
이야,
저거 뭐지? 허물어지는 슉슉슉슉슉 바로니. 오, 한번 그쪽도 가봅시다. 나나나나나.
낙엽소리.
올라가 보면 뭐가 있을까? 저번에 가봤는데 호수도 있었는데 거긴 못 가봤는데
이따 가봐요.
한번 이따가 가, 갈게요.
쭉, 야.
여기는 오, 낙엽이 여기 밟고 있다가 그리고 바스락바스락 보여요.
찍어보자. 우와, 멋진데, 사진.
잘 들어보세요.
음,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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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벌레가 먹은 거야. 장난감이야. 우와, 밤나무도 같아. 어, 여기 새 있나요? 새 없네요, 새 집에.
<laughs> 어, 새 집이 또 있어? 뭐지 이건?
음, 지금 겨울이라
공기 마시는 곳. 칼?
음, 숨을 크게 두 번 쉬래.
가자. 우와.
한아름. 두 아름 되겠다.
너무 커. 팔십 년이다, 내가.
할아버지네요?
할아버지 나무. 우와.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어, 거기서 딸기 먹자.
여기? 앉을 데도 없는데?
거기 딸기만 올려놓고 서서 먹는 거야.
어, 맞다.
응.
아.
음.
음.
또!
어, 그만. 음, 그림 너무 예쁘지?
음.
딸기 대장. 앙.
음.
애들, 애들 줘.
그냥 한 입에 넣어. 세연아.
한 입에. 앙. 손이 입 크잖아. <laughs>
끝이야. 없어.
딸기 먹방을 찍었으니 이제 다시 토끼 밥을 주러 가볼게요. 어. 응. 저 한 꿀짱도 너무 따뜻하네요. 엄마, 나 한번 앉아볼래. 앉아도 돼?
어, 잠깐만 앉아있어, 나. 마지막은
자기 토끼야.
아기 토끼 받아라.
먹었어.
밑에 애들을 주고 그 다음에 아기를 줘야 돼. 먹었어? 아유, <laughs> 다른 애가 먹는다, 야.
아예 다리를 펴.
핀란드.
아, 여긴 아예 안다. 여긴 다.
<laughs> 어, 멋있는데. 자, 카우보이, 미국. 좋아요. 오, 멋있는데.
다음에 또 놀러 와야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냠냠.